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팔 장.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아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은혜에 충만한 초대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강림한 이후 모두 은혜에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런 어떤 용기를 얻어서 순교적인 신앙을 가지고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교인들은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슴에 넘쳐 흘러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물질을 나누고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더라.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사랑과 은혜와 진리가 넘치는 교회, 이상적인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이 교회에 왜 환난이 있습니까? 왜 핍박이 있습니까? 이렇게 은혜롭게 살면 하나님의 복을 듬뿍 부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오래오래 잘 살도록 자손만대 부귀영화를 누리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요새처럼 문제가 많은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하고 깨끗한 교회에 왜 핍박이 있고 왜 고난이 있단 말입니까? 요즘, 요즘 같은 때에 이런 일이 있다면 뭐라고 평가받을까요? 저 사람 예수 믿는다고 하더니 재산 다 몰수당하고 가정이 완전히 쫑났어. 예수 믿어서 도대체 얻은 게 뭐야? 잘 된 게 뭐야? 이런 말 안 하겠습니까? 정말로 어려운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왜 이런 좋은 교회, 아름다운 교회에 어려움이 있는 겁니까? 왜냐하면 사탄 마귀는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릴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스데반이 죽임을 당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첫 번째 집사로 세워진 스데반은 믿음도 좋고 성령도 충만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만사 형통하고 무엇이든 잘 되고 기도한 바대로 응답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고 성령이 충만하고 칭찬 듣는 자, 지혜로운 사람인 스데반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자 교회 분위기는 싸늘하게 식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 믿어도 소용이 없구나, 예수 믿어서 더욱 비참한 결과만 생기게 되었구나, 그런 생각이 팽배합니다. 이때가 사탄이 기뻐하는 순간들입니다. 사탄은 핍박을 통해서 이렇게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일 절을 봉독할까요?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스데반이 죽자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핍박 가운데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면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스데반을 죽였고 또 이렇게 죽일 사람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런 핍박 가운데서 자신의 안전을 위협받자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기도하면서 사태를 해결하고 하나 되기를 힘썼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끝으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는 힘이 빠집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전도되었던 대부분의 성도들이 신앙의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갑니다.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예루살렘 교회가 짓밟히고 있습니다. 삼 절을 봉독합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울은 이제 본격적으로 교회를 전멸시키려고 달려듭니다. 사울은 각 성도들의 집에 들어가서 예수 믿는 남녀를 발견하면 끌어내서 옥에 넘깁니다. 이쯤 되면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이런 교회는 문을 닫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예루살렘 교회는 회생불능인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통받는 예루살렘 교회는 위기의 상황이지만 이것이 오히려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위기조차도 오히려 기회가 됩니다.
중국의 공산당의 주석 마오쩌둥은 자신이 집권하고 있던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약 십 년간 문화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소련식 사회주의 노선을 따라 나갈지도 모른다는 우려와 자신을 우상화하기 위해서 역사의 흐름을 역류시키는 역사상 유례없는 노력을 기울여 도시 청년들을 대거 동원해서 홍위병이라는 집단을 조직하고 이들을 중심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것을 차단했습니다. 모든 외국 서적을 불에 태웠고 성경과 신앙서적도 불에 태워졌습니다. 외국인 선교사들은 추방당했습니다. 이때 허드슨 테일러가 조직한 중국 내지 선교의 선교사들 육백삼십칠 명, 어쩔 수 없이 중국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 있었던 중국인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박해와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사탄이 중국을 복음화시키지 못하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년 후 문화혁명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중국 내에 있었던 선교사님들도 다 없어졌고 중국 그리스도인들이 엄청난 박해 가운데 어떻게 됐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그 박해 가운데서 엄청나게 많은 중국의 크리스천들이 순교했지만 선교사들이 떠났을 때보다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거의 사십 배 이상 늘었다는 보고를 듣게 된 겁니다. 사십 배요. 사탄의 방해, 중국의 복음화를 방해하려고 문화혁명을 통해서 선교사들을 내어쫓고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통을 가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놀라운 복음의 승리를 이끌어내셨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탄 마귀는 초대교회를 넘어뜨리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앞에서 봤던 대로 스데반이 죽임을 당합니다. 또 두 번째 박해로 인해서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예루살렘 교회가 짓밟힙니다. 그러나 이런 고통과 핍박 가운데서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더 견고하게 든든하게 세워져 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스러운 교회도 완전한 교회도 아름다운 교회도 사단의 핍박은 계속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사단이 방해하면 방해할수록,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고통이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도 더 크게 나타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주님, 우리가 환경을 뛰어넘는 크리스찬들이 되게 하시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히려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협과 고통과 고난이 우리에게 복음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들을 써주시옵소서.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주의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